엔나나 가족들, 그동안 저 재디 그리고 엔나나를 사랑해준 많은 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짧게 편지를 쓰게 됐어요. 우선 정말 해보고 싶었던 디제이라는 소중한 기회를 주신 분들, 그리고 늘 옆에서 함께해준 우리 피디 형 누나, 그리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함께하고 있는 고생하신 우리 작가 누나들, 표현은 잘 안 했지만 진짜 정들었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년 가까이 매일 밤마다 서로 얘기도 들어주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준 모든 엔나나 청취자분들께 고마워요. 여러분이 보내준 이야기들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렇게까지 하지 못했을 거예요. 즐겁게 하는 모습은 물론 오글거리거나 당황해서 아무 말이나 하는 귀 빨개진 모습까지도 사랑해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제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해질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때로는 진지하게, 때로는 웃기게, 때로는 가볍게 서로 얘기를 들어주는 우리의 사이가 정말 소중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얘기에도 서로의 편이 되어주고 힘이 되어준 시간들 너무 소중하고, 여러분도 이 소중한 시간들 오랫동안 간직하면서 오랫동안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쉬워하지는 말고 우린 앞으로도 계속 볼 거니까 잠시 안녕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항상 행복하세요. 또 볼게요.
네. <laughs> 그 짧다고 하면 짧고 길다고 하면 긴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전 잔디라는 이름으로 엔나나라는 라디오의 디제이를 했습니다.
와,
처음엔 낯설고 어, 가끔은 겁이 나는 자리이기도 했지만 지금은 저만의 오아시스가 됐습니다. 라디오를 하면서 많은 걸 배웠지만 제일 큰 하나를 얘기하자면 정인 것 같습니다. 이 년 동안 소소하게 가끔은 또 진지하게 청취자분들이랑 얘기하면서 저라는 사람이 성장했, 성장해 왔습니다. 제 얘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밤 열한 시마다 제 힘이 돼줘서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의 어, 문이 닫히지만 또 하나의 문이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엔나나를 하면서 배운 많은 것들을 가지고 더 멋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언젠간 기회가 생긴다면 더 많은 경험과 더 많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 라디오 부스로 여러분을 또 만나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잔디 수고 많았어요.
네, 재디도요.
그럼 네.
바로 재디의 편지도.
아.
살짝 살짝 아 살짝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 밤 열한 시
꼭 본방 사수!
Latte.
카푸치노,
Cappuccino.
카라멜 마키아토.
캐러멜 마키아토.
우와.
와, 어때요, 재현 씨 어때요?
와.
얘기해줘요.
와, 진짜 그 역시 영어 발음을 들으니까 그 커피의 향이 느껴져요.
네. 아, 향까지 느껴져요.
네, 그 발음의 향이 약간 녹아있는 느낌이 있어요.
와, 재현 씨 리액션이 늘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이게 아, 약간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열심히 했나요?
아무래도. 아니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You have a boyfriend?
나랑 바다 보러 갈래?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죽는다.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죽는다. 세상 여기서. <laughs> 아, 선생님. <laughs>
네. 어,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너무 많았어요. 그쵸?
네, 그리고 또 이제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이십일 주년 저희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오래오래 계속 함께 해요.
음. 네. 그리고 저희 엔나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럼 그럴까요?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여러분, 잘 자요.
잘 자요. 나잇나잇.
나잇나잇.
요리 보고 저리 봐도 <laughs> 요리 보 <laughs> 아, 오케이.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빙하타. 오케이, 다시 한번 할게요. 진짜 이렇게 상상해야겠다. 자장, 자장가. 오케이, 자장가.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누나, 남자친구 있어요? 누나, 남자친구 있어요?
그대가 차가워도 나를 또 밀어내도 미운 만큼 울어보고 애써 털어내봐도 마음 한 구석엔 가슴 한켠에는 아직도 그댈 그리는 내가 있죠. It's hard for me to forget you. 어떻게 기억이 쉽게 잊혀질까요? It's hard for me to hate you. 어떻게 내가 그대를 미워할까요? 뒤를 돌아보면 늘 같은 모습으로 그대를 지키고 있는 사람 있죠. It's hard for me to forget you.